서울의 북촌마을에 놀러온 것으로 보이는 한 외국인 부부가 있습니다. 한옥 건물과 한복을 입고 걷고 있는 사람들을 정신없이 구경하다가 외국 여성은 갑자기 쓰러지고 마는데요. 갑작스럽게 벌어진 일이라 남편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때 한 한국인 부부가 이들 앞에 나타나게 되는데요. 미국에 살고 있는 캐롤린 씨의 한국에서 일어났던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버튼 클릭 한 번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내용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있는 사연을 재구성하여 제작하였습니다. 감동적이고 가슴 따뜻한 사연이나 재밌는 사연은 이메일 또는 쪽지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사연자를 대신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미시간주에서 자동차 디자이너로 미국의 대형 기업에서 새로 나올 신형 전기차들의 디자인 기획을 맡고 있는 캐롤린이라고 해요. 저는 얼마 전 사랑하는 사람과 인생의 한 번뿐인 결혼식을 올린 행복한 신혼부부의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그때 당시 같은 자동차 기업의 신차 개발 담당인 남편과 저 또한 회사에서의 신차 발표가 코앞이라서 밀린 업무가 너무 바쁘다 보니 한 번뿐인 신혼여행을 가지 못했었죠. 다니고 있는 회사의 신차 발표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서로의 바쁜 업무가 대략적으로 처리되고 나자 남편은 저에게 지금이라도 파리로 신혼여행을 가자며 저를 설득했고 저 또한 너무나 즐거운 마음에 남편의 제안에 동의하고 파리로의 신혼여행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신차 개발 부서에서 개발팀장으로 활동하는 남편은 별다른 일이 없었다고 하나 저는 그때까지도 곧바로 출시하게 될 전기 트럭의 초안을 만드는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었고 파리 신혼여행에 대한 계획은 모두 남편에게 맡긴 채 저는 바쁜 회사 일을 마무리 짓기로 했죠. 그리고 약 3주 뒤 신혼여행 당일 남편은 자신만 믿고 따라오라며 회사 일에 지쳐있던 저는 물론 저의 짐까지 모두 챙겨 곧장 공항으로 향했고 저는 드디어 파리에 여행을 갈 수 있다는 생각에 매우 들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출국 티켓을 발급받으려는 남편은 다급히 제 앞에 다가와서는 당황스러운 표정을 보이며 무엇인가 잘못됐다는 하소연을 하기 시작했답니다. 피곤한 마음에 약간 짜증이 나기는 했지만 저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천천히 말해보라고 남편을 다독였고 남편은 너무나도 끔찍한 말을 내뱉고 말았는데요. 남편은 항공권 예매를 할 때 저의 여권 번호를 숫자 0번과 영문 5를 헷갈려 잘못 기재하고 말았고 때문에 항공권 예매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당장 파리로 떠날 수 없다는 어처구니 없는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나 당황스러운 마음에 지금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 벌컥 화를 내고 말았고 왜 재차 확인을 안 했냐는 말만 반복하면서 한숨이 절로 나오게 되었죠. 남편은 제 눈치를 보더니 현재 당장 파리로 떠날 수는 없지만 30분 뒤에 한국으로 갈 수 있는 항공권 2개가 남아있다면서 지금 바로 결정한다면 한국으로 여행은 갈 수 있다는 더욱 충격적인 소리를 하게 되는데요. 살면서 한국이라고 부르는 나라를 넷플릭스를 보면서 들어보기는 했지만 세부적으로 어느 나라인지 똑바로 알지 못했던 저는 파리로의 신혼여행이 끝장난 것 같아 마음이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정해야 할 시간도 너무 촉박해서 결국 한국행을 선택하게 되었고 정신없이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죠. 비행기를 탑승한 뒤에도 화가 전혀 가라앉지 않아 남편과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저는 회사 일로 지쳐있던 피로를 풀기 위해 그저 잠만 청할 뿐이었죠. 그러는 사이 저와 남편이 타고 있던 비행기는 결국 한국의 한 공항에 착륙하고 말았고 저는 이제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에 남편의 손을 이끌고 비행기에서 내리게 되었는데요. 파리로 간다는 남편의 계획에 무려 2주 이상의 휴가를 냈던 전 아직도 화가 풀리지 않았지만 인생에서 처음 있는 신혼여행을 망치고 싶지 않았던 저는 곧 마음을 다잡고 남편을 설득해 남은 휴가 기간을 한국에서 잘 지내보자는 제안을 했어요. 사실 한국에 대해서 아예 알지 못했던 저로서도 또 하나의 도전이었으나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렇게 저는 잠시 밉기만 했던 남편의 손을 붙잡고 공항의 입국 심사를 밟아나갔죠. 근데 한국의 공항 중앙통로로 들어온 순간부터 저는 무엇인가 이상하다라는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었는데요. 어째서인지 한국의 공항은 제가 태어난 미시간주의 캐피탈 공항보다 더더욱 큰 규모를 갖고 있었고 충격적일 정도로 공항이 너무나 깨끗하고 쾌적했기 때문인데요. 누군가에게는 별것 아닐 수 있겠으나 실제 미시간주의 공항은 공항 내부에 쓰레기가 굴러다니거나 담배꽁초가 밟힌 채로 떨어져 있는 게 대다수인데 이상하게도 한국의 공항에서는 이런 쓰레기 자체를 볼 수가 없었는데요. 그러한데 더더욱 대단한 것은 공항 외부로 나오고 난 이후였어요. 미시간주에서는 공항 실외로 나오면 사실상 차가 없으면 그 어느 것도 사용할 수 없는 황무지의 인프라를 갖고 있는데 어째서인지 한국은 공항 바로 옆에 대단하게 큰 쇼핑몰이 있는 것뿐 아니라 지하철과 기차, 심지어는 고속버스와 리무진 버스까지 복합적으로 쓸 수 있는 기막힌 교통터미널이 공항과 붙어 있었어요. 심지어 버스를 타는 곳에는 정확하게 언제 버스가 도착하는지 디지털 시계로 표기되고 있었고 저는 정말 처음 체험하는 편익한 시스템에 눈이 휘둥그레지고 말았습니다. 남편도 저와 같은 놀라움을 느꼈는지 바로 직전까지 기죽어 있던 표정은 완전히 사라져 있었고 오히려 잘 됐다는 환한 표정을 지으며 저에게 파리보다 한국이 더 좋은 것 같다는 당당한 태도를 보였답니다. 내친 김에 남편과 저는 지하철을 타고 한국의 중심 수도 서울로 여행 가기로 했고 바로 그날 인생에서 처음으로 제대로 갖추어진 지하철을 활용할 수 있었어요. 미시간주에도 지하철이 있기는 하지만 한국의 지하철은 미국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수준이었는데요. 제가 가장 놀랐던 것은 바로 지하철 내부에는 저와 비슷한 여행객을 위한 짐을 보관할 수 있는 장소가 있다는 것과 거기에 있던 승객 중 그 누구도 짐들을 훔쳐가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지하철 내부에서 다음 정차역이 어느 역이고 몇 분 뒤 도착하는지, 공항의 버스와 다름없이 디지털 시계는 물론 외국인을 배려한 외국어까지 표기되는 디지털 안내판은 정말 충격 그 자체였죠. 지난 30년의 세월 동안 미국이 정말 선진국이라고 생각했으나 그저 한편의 교통수단인 한국의 지하철만 보아도 저는 미국이 얼마나 후진국인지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어요. 그렇게 남편과 저는 두리번거리며 지하철 이곳저곳을 구경하고 있자 한 한국인 청년은 매우 능통한 영어로 저희에게 어느 나라 사람인지 물은 뒤 자신의 도움이 필요하냐는 친절을 베풀었는데 저는 바로 이때 미국에서 태어난 걸 후회하고 말았는데요. 꽤 삭막하고 시민의식이 없는 미국에서는 누군가 길에서 말을 걸면 돈이나 뜯으려고 수작을 부리는구나라고 여기고 도망쳐버리지만 어째서인지 한국에서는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저희에게 친절을 베풀며 정말로 도움을 주려는 참된 선진국 시민으로서의 태도를 보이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황당한 저와 남편은 정말 처음 경험하는 한국인의 배려에 할 말을 잃고 말았고 한국 학생의 친절에 신이 난 저와 남편은 내친 김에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안국역에서 내린 후 북촌한옥 마을을 걸어보기로 했답니다. 신기하게도 미시간주에서는 같은 도시에 있더라도 골목마다 치안이 좋지 않거나 발전하지 않은 곳이 다수인데 어째서인지 한국의 서울이라고 부르는 도시는 사소한 길까지도 품격 있게 관리되어 있어서 돌아다니기 너무나 편하더라고요. 약 2시간 동안 서울의 길거리를 걸어다니며 미시간주와 너무나 비교되는 모습에 당황하고 있을 때쯤 저는 굉장히 의심스러운 광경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한눈에 보아도 집 같기도 하고 종교 건물처럼 보였는데 어째서인지 건물 안에 사람은 보이지 않고 무엇인가 의아한 물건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설마 하는 마음에 남편의 손을 붙잡고 눈앞에 보였던 건물로 들어가게 되었고 돌계단을 따라 올라 건물로 들어간 순간 그만 할 말을 잃고 말았는데요. 놀랍게도 한국의 전통 건물인 한옥 안에 음료수를 뽑아 마실 수 있는 자판기뿐 아니라 미시간주에서는 보기조차 쉽지가 않았던 현금 인출기인 ATM기, 심지어는 커피를 마실 수 있는 멋진 테이블들까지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치안이 좋지 않아 사람이 없는 건물을 들어갈 때면 조심하라는 부모님의 잔소리가 있었으나 제가 사는 미시간주와 반대되는 한국의 무인 카페는 저의 모든 상식을 파괴하고 말았는데요. 얼마나 한국 시민들의 수준이 높길래 이렇게 우아한 한옥 건물 안에 ATM 기계에 자동 커피 머신기까지 있을 수 있는 것인지 상상도 되지 않았고 상주하는 사람은 없는데도 너무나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었죠. 자동차 디자인을 하는 직업을 가진 저로선 한옥의 고풍스러운 디자인과 현대적인 인테리어가 잘 어우러진 무인 카페 안에서 통창으로 바라보는 서울의 야경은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미국을 경험해 본 적 없는 사람들이 미국에도 낭만이 있고 자유가 있지 않냐고 하지만 한국과 같은 이러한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없는 미국의 실체를 알고 있던 저는 남편과 함께 무인 한옥 카페에서 무려 1시간이 넘게 서울 야경을 즐겼습니다. 아름다운 한옥에서 야경을 보며 한국의 전통 의상인 한복을 입고 다니는 다른 한국인들을 바라보는 경험은 디자이너로 근무하는 저에겐 새로운 영감을 북돋아주는 참신한 경험이었고, 이 모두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팁도 내지 않고 만끽할 수 있는 한국의 도심 인프라에 저는 너무나 감사할 지경이었습니다. 그렇게 한옥마을에서 시간을 보낸 뒤 한옥카페에서 예약해둔 호텔로 이동하기 위해서 마을에서 내려오던 도중 무거운 여행 캐리어를 끌고 다녀서 그랬던 것일까요? 저는 발목이 뒤틀리는 느낌과 함께 그만 캐리어를 놓치고 말았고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돌바닥에 그만 주저앉고 말았는데요. 느닷없는 저의 외마디 비명에 주변에서 걷고 있던 한국인 부부가 굉장히 놀래더니 저의 발목이 아픈 것을 알아차리더니 즉각 남편에게 저를 업으라고 한 뒤 자신들을 따라오라고 하더라고요. 이미 시간은 너무 늦어버려서 갈 수 있는 병원도 없을 것이고 병원비를 낼 해외에 보험조차 가입하지 않아 너무 막막한 심정이었으나 남편은 그저 저를 업고 한국인 분들을 따라 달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남편에게 업히고 정말 몇 분도 지나지 않은 시간 만에 놀랍게도 한국인 부부는 저희를 서울대병원 응급실이란 곳으로 데려갔는데요. 미국 미시간주에서는 저녁 6시만 넘으면 사실상 아무리 중심 도시라도 응급실 이용 시간 자체가 너무나 제한적인데 이렇게나 금방 응급실이 운영되고 있는 한국의 상태에 저는 충격을 받고 말았는데요. 응급실 의사분은 저의 상태를 확인하시더니 즉각 정형외과 전문의를 불러 전문적인 진단을 해주셨고 정말 응급실에 도착하고 5분도 지나지 않은 시간에 저는 간단한 약 처방과 주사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신기하게도 주사를 맞고 나니 발목의 통증이 씻은 듯 사라졌고 심지어는 너무나 감사하게도 한국인 분들이 대신 결제를 해주시더군요. 상당히 돈이 많이 나왔을 거라는 생각에 너무 죄송스러워서 제가 갖고 있던 모든 환전 현금을 드리려던 찰나 한국인 분들은 돈이 많이 나오지 않았으니 극구 괜찮다며 따스한 표정을 보이셨습니다. 미국에서는 주사 한 방 맞는 것만 하더라도 최소 한국 돈으로 40만 원 이상 지출되는데 돈이 많이 나오지 않았다니 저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었죠. 하지만 실제로 한국인 부부분들이 보여주신 영수증에는 6만 원이라 치료비가 적혀 있었고 저는 이러한 고급 의료복지가 미국보다 훨씬 저렴하게 서비스를 받고 있는 한국의 모습에 한국인 분들이 너무나 부러워졌죠. 그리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곳은 한국에서 명실상부 가장 유명하다는 서울대학교병원 응급실이었는데 말이죠. 저와 남편은 한국인 부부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으로 저희 부부의 명함을 드린 뒤 혹시나 미국 수입차를 사게 되는 경우가 있다면 틀림없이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 저희에게 연락을 달라는 감사함을 표했고, 한국인 부부분들은 저와 남편이 미국 유명 기업의 자동차를 개발하고 디자인하고 있다는 사실에 꽤 놀라신 것 같았지만 이내 악수를 청하시며 서울에서 필히 가봐야 하는 관광 장소 몇 군데를 알려주시더군요. 그렇게 약 2주의 시간 동안 남편과 서울을 여행하던 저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희 부부가 파리로 가지 않았다는 게 훨씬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되었죠. 물론 파리에 갔었다면 다소 더 휴양지다운 느낌은 났겠지만 어느 곳에서나 편하게 여행할 수 있으며 누군가 저희 물건을 훔칠 염려 없이 쾌적하게 여행 다닐 수 있다는 사실은 한국에서만 느끼게 될 수 있는 특권과 다름이 없었죠. 미국으로 돌아와 남편과 저는 다시 일상으로 복귀하였고 또 다른 자동차 신모델을 개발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죠. 한국 여행을 하면서 느꼈던 한국에 대한 좋은 감정 때문인지 한국 자동차 회사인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와의 디자인 협력 사업도 새롭게 출범하게 되었고 한국인 분들과의 소통도 더욱 잘 되다 보니 성과도 더욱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과 관련된 흥미로운 사연 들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